안녕하십니까. 영종국제신도시 청라 삼동 오피스텔 분양가 카예행 안호행기 양기수입니다. 오늘의 드릴 말씀은 음, 암세포에게 먹이를 주지 말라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떨어졌죠. 근데 오늘 지금 아침 제가 여섯 시부터 뉴스를 봤는데 오늘도 미국 시장이 안 좋아서 더 떨어지지 않을까 염려하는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굉장한 찬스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주식을 지금 하지 않지만은 계속 관심 있는 주식을 제가 관찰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은 그 주식을 살려고. 예, 우리가 이, 아침 갑자기 <laughs> 무슨 소리가 났는데 예, 누가 방귀 뀌는 소리가 나가지고 <laughs> 무섭습니다. 주식 <laughs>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눈치 안 계신 분께서 예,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고 할 때가 저는 찬스라고 보고 있어요. 진부한 얘기지만은 이기와 귀인은 항시 함께 다니다, 부부다. 그리고 항상 어떤 사건에서는 양면성이 있다. 반드시 좋은 점이 있다. 저는 주식도 지금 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기가 관찰해 온 주식. 저는 지금은 주식을 안고 있지만은 계속 주식을 제가 몇 가지를 관찰하고 있어요. 부동산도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가 안 좋을 때, 잘 나갈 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절대 세상은 다수의 편을 들지 않는다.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 그러니까 역발상, 역설. 항상 내가 지금 삶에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다면은 항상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반대로. 그 길만이 내가 노년을 안후행기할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다 잘 나갈 때 다수가 몰려가는 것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지금 주식도 떨어질 때 사는 거예요. 떨어질 때. 남들이 벌벌 떨 때 사는 것이고, 부동산도 지금 사야 돼. 지금 아니면 이제 살 시간 없어요. 특히 청라 삼동 같이 칠 호선, 구 호선, 뭐 제삼 연휴교, 현대아산병원, 스타필드, 하나은행 본점이 들어가는 경우는 오천 년 역사에서 최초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쓸어 담아야 돼요. 지금 부동산 시장, 특히 오피스텔 시장이 안 좋아요. 안 좋은 데를 사야 돼. 안 좋은 데를. 좋은 데를 못 사. 이미 늦었지. 예. 어차피 세상은 돌고 돌아서 유행은 다시 옵니다. 그리고 가볍게 진리가 뭐예요? 일 인 가족 늘어나잖아요. 인구는 주는데 가구 수가 늘어나. 그게 뭐야? 계속 집을 사, 누군가는 새 집을 원한다 이거예요. 앞으로 역세권, 뭐 아파트, 오피스텔 떠나서 역세권에만 살아. 특히 칠 호선, 구 호선 다 들어오는데, 특히 바다, 공항 옆에다가. 대한민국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하나은행 본점이 을지로 명동에 있다가 청라로 가는 건 다 이유가 있다고 봐요. 하나은행 본점이 가는 청라 삼 동을 개인이 반대한다는 건 그 저는 제 기준에서는 미쳤다고 생각해요. 아, 은행 천재 집단 본사가 결정을 해서 수천억을 들여서 청라로 가는데 내가 왜 개인한테 그걸 물어보고 판단을 해요? 은행 본점 판단이 집단 지성이 훨씬 정확, 정확할 확률이 많잖아요. 발음 연습해야 돼. 그러니까 질문할 대상을 바르게 찾는 게 일단 우선이에요. 뼈 빠지게 <laughs> 이런다고 해서 잘 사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진짜 내가 뼈 빠지게 일해서 잘 산다면은 못 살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다 잘 살지. 다 부지런하잖아요, 한국 사람들. 에, 서두가 길어졌는데 청라 삼 동 분양 무조건 사셔야 돼요. 왜냐면 청라 삼 동이 건축 자재값 오르기 전에 분양가예요. 지금 똑같은 평수라면은 오십 퍼센트 반 가격밖에 안 돼요. 겁먹지 마세요. 무조건 올라요. 지하철 대기업 들어와서 떨어진 땅 없어요. 현재 청라 삼 동이 풀밭이야, 풀밭. 풀밭 개발, 개발이 확정된 풀밭을 사야 돼요. 개발이 확정 딱 됐어요. 이미 지하철 확정되면 물릴 수가 없어요. 하나은행 그 짓고 있어요. 현대아산, 뭐 신세계 스타필 다 짓고 있습니다. 확정됐어요. 저희 오피스텔도 다 완공돼 있고 사람이 살고 있어요. 작년부터 들어왔나? 그런 데 사야 돼요. 지금 짓고 있는데 불안해요. 건설사도 위험해가지고. 예, 말이 길었고 오 분 동안 제 이제 본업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게 이제 왓칭이란 책의 왓칭. 예, 이게 나온 지는 꽤 오래됐는데, 책을 저는 처음에 읽을 때 어, 유튜브에서 들어보고 너무 좋으면 계속 들어요. 그래도 계속 좋아. 그러면 책을 제가 삽니다. 그리고 책을 볼 때 처음부터 다 읽어요. 그래갖고 이, 이 순서를 이렇게 볼 때 마음에 드는 이제 주제가 있어요. 그럼 거기를 먼저 읽어요. 저는 처음부터 읽진 않아요. 나를 남으로 바라보면 효과가 백 배. 뭐 상대가 나를 좋아하도록 만드는 한마디, 뭐 이렇게 제가 좀 필이 꽂히는데, 읽다 보니까 말기암을 저기 완치한 할머니의 기도가 나오더라고. 기도. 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책을 제가 말기암을 완치한 할머니의 기도를 먼저 읽어봤어요. 도대체 어떤 기도를 했길래 말기암, 말 그대로 말기암은 이제 못 고치는 건데 그게 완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세상에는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은 일이 있어요. 그게 이제 대표, 대표적인 게 종교죠. 종교. 종교, 뭐 보이지 않는 거에 기도하는 게 종교니까. 그런데 그 잘난 사람들이 종교, 하나님 믿고 부처님 믿잖아요. 그럼 뭔가 있다는 거예요. 기도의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왜 암이 걸리는가, 왜 암세포에게 먹이를 주는 행동이 뭐길래. 예, 그래서 인생에서 가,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태도라고 봐요. 태도. 그리고 양면성의 법칙을 이해하는 거. 우리가 주식이 떨어진 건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건에서 내가 화가 날 수가 있어요. 이때 내가 화를 내면은 암세포에게 먹이를 주는 행동이에요. 그게. 굳이, 아니 우리가 화를 내고 짜증낸다 해서 인상 쓴다 해서 뭐가 풀리면 그렇게 해도 돼요. 누구든지 찡그리는 얼굴을 좋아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냥 웃으면 돼. 저처럼 지금 웃으면 돼. 푼스처럼 웃으면은 신기하게 그 일이 풀리더라고. 그 양면성의 법칙에 좋은 점이 보여요. 그걸 찾으면은, 아, 분명히 저는 그래요. 항상 어떤 사건에서, 아, 이거 여기에 좋은 점이 뭐야, 이렇게 이렇게 된 건 그 사건 자체는 결과가 안 좋았는데 이럼으로써 뭔가 또 반전이 있어. 항상 반전이 숨어 있어요. 그건 거의 백 퍼센트 같아. 백 퍼센트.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 웃어버리면은 암세포가 재미를 못 느껴요. 음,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을 올릴 때 뭐라 했냐면은, 뭔가 이게 불안, 인간은 불안에서 벗어날 수는 없어요. 인간은 그리고 나약합니다. 강해지려고 책을, 책을 보는 거예요. 책을 본다는 행위는 제가 아직도 나약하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강해질, 강해진다는 게 뭐예요? 웃는 거예요, 웃는 거. <laughs> 웃음, 웃는 게 제일 강한 것 같아요. 예, 어떤 환경에서도 웃는 사람, 웃는 사람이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 그러니까 영상을 이렇게 에, 찍다 보면은 이게 처음이라서 제가 이제 그냥 나오는 대로 말을 하기 때문에 그걸 잊어먹어요. 처음에 영상 찍기 전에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데 뒤죽박죽 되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이제 진행을 합니다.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으니까. 그래서 이 암 얘기가 나와서 말씀, 말씀을 드리는데요. 천천히 말해야 돼요. 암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암은 유전이 있어요. 유전. 유전이 뭐 유전. 유전도 결국은 우리 조상님들이 그때는 책이 별로 없었잖아요. 학교도 뭐 끼케야 서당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때는 지혜를, 지식을 배울 뭐 그런 게 없었어요. 공간이. 뭐 책도 지금처럼 지금 책이 널려 있죠. 근데 지금은 널려 있는데 잘 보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큰 지혜가 없었어요. 그 시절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종대왕님 같은 분은 아주 특별 케이스고, 그러다 보니까 웃을, 화내는 게 일상이 돼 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하는 게 일상이 돼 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것은 나쁜 게 아니에요. 유전이에요, 유전. 우리가 어느 정도 두려움을 갖고 사는 건 굉장히 나쁜 게 아니에요. 횡단보도 건널 때 약간 조심하는 것은 그건 좋은 두려움이죠. 좋은 두려움. 횡단보도 걸 때 막 건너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좋은 두려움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그게 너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순간에 우리는 이제 암에 걸리는 거죠. 암이 뭐예요? 암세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두려움. 인간이 벌벌 떠는 거거든. 화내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암이나 이런 게 유전이 뭐냐면은 우리 조상님이 그걸 몰라가지고 계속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그런 패턴으로. 어떤 상황에서는 화를 낼 땐 반드시 화를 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를 내다 보니까 그게 암세포에게 먹이를 주는 행동이 됐고, 그걸 제가 물려받은 거예요. 이게 우리 부모, 이게 저, 저 같은 경우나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대부분이 보험 가입을 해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우리는 그걸 물려받았기 때문에 우리 가족력이 있다. 그럼 그 가족력에 맞는 보험을 가입하셔야 되고, 이게 내 대부터 나부터 내 후손한테까지는 그걸 물려, 유전을 물려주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유전을 그걸 안 물려주는 방법이 뭐냐? 웃는 거예요. 웃는 거. 암세포에게, 암세포, 이게 부, 모든 부정적인 행동, 잘못된 행동은 암세포를 내가 후손에 물려주는 거예요. 나만 암 걸리는 게 아니고 내 밑에 밑에 후손들한테 큰 죄를 짓는 거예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조상님 때는 그런 책이 많지 않고 학교가 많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얼마든지 책도 홍수, 뭐 배우려고 생각하면 유튜브 학교도 갈 필요도 없어. 학교 왜, 왜 보내는지 모르겠어. 지금 초등학교만 나오면 돼. 한글만 배우면 되고 나머지 다 유튜브에 다 있잖아요. 인터넷에. 뭐들어 돈 들여서 학교를 왜 보내는지 몰라. 대학 나온다 해서 미래가 삼십 년 전에는 대학 나오면 그게 보장이 됐어, 됐었어요.
솔직히 서울대 나오고 판사 변호사 되면은 뭐 지금도 판사 변호사는 먹고 살지만은 웬만한 사람들은 대학 나오면은 먹고 살았어요. 그 시절에는 왜 대학 나온 사람이 거의 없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누구나 다 거의 다 대학 나오잖아요. 그 이게 지금 대학은 옛날 초등학교하고 똑같아요. 의미가 없어요. 근데도 이 부모들이 노력을 않는 거예요. 부모가 뭐냐면은 이십 대, 부모도 이십 대 이후에 책을 계속 본 사람 부모들은 아마 자녀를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 근데 책을 안 본 사람들은 겁이 많아요. 책 안 보면, 이거 제가 책을 왜 보냐면은 두려, 두려움을 없애려고 보는 거예요. 제가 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모들이 자기가 학교 졸업하고는 책을 안 보고 그냥 먹고 사는 데만 신경 쓰다 보니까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를 보내. 남이 보내니까. 근데 자기가 잘 살면서 보내는 건 제가 뭐라고 안 해요. 여유가 있어서. 근데 자기들이 어려운데 남이 학원 보낸다 뭐 보낸다 하니까 뭐 사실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않는 거예요. 이게 지금의 결혼을 않는 것은 우리 기성세대가 잘못한 거예요. 아니 학교 안 보내고 돈이 안 들어가면 애들이 결혼하죠. 어, 오, 돈 안 들어가는구나. 근데 우리가 생각 없이 살다 보니까 유튜브에 다 나와. 뭐 유튜브에서 못 배우는 게 없더라고요. 뭐 하다못해 열쇠 비번 바꾸는 것도 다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다 배울 수, 영어도 배우고 뭐 챗 지피티인가 요즘 뭐 나와 안 되는 게 없잖아요. 근데 학교를 보내. 자기가 어려운데. 만약에 학교를 유튜브에서 다 배운다는 걸 부모들이 깨달았, 깨달았다면은 아마 지금 젊은 애들 결혼했을걸요? 왜 돈이 안 드니까. 애, 애 낳아봤자. 학교 안 보내도 되니까. 학교 보내지 마야 돼요. 초등학교만 보내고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해라. 지금 애들은 사춘기가 빨리 오더라고요. 다 알아. 우리 때 완전히 달라요. 예, 그만큼 뇌가 발달하는 건지 환경이 좋아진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학교는 초등학교에서 끝내자. 그 다음부터는 애들한테 돈이 안 들어가야 돼요. 아, 솔직히 필요 없는 걸 왜 그렇게 천재가 애가 정말 뭐 그쪽으로 애가 좋아하고, 근데 저도 학교 다녀봤지만은 애들이 학교 가는 거 좋아하는 애들이 몇 명이나 돼요. <laughs> 좋아하는 애들만 보내면 돼요. 이게 학교 건물이 없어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걸 시대의 흐름을 갖다가 막, 막으려고 하면 안 돼요. 시대의 흐름을 막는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 농경사회로 간다, 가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학교를 보내지 말고, 아, 뭐 학교를 초등학교만 나오면은 돈 들어갈 게 없으니까 아마 결혼을, 결혼을 다 할 거예요. 다. 결혼하면 좀 좋잖아요. 저는 결혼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부럽더라고. 저도 내일 모레 육십인데 애가 없으니까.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양면성, 긍정적인 부분을 찾, 찾으니까 저는 괜찮아요. 예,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한 사건은 계속 일어나는 것이고 거기서 좋은 점을 찾고, 아까 할머니, 할머님은 면역력도, 면역력도 많이 떨어졌을 텐데 완치가 된 거예요. 그만큼 인간의 그 정신력은 무서운 거예요. 믿음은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믿음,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 부부간에도 믿음이 중요하고 내가 하는 일에서 믿음이 중요해요. 나는 이걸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다. 나는 나니까. 나를 믿어야지. 아, 내가 나를 못 믿는데 남이 나를 어떻게 믿어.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확신, 믿음, 확언을 가지고 밀어붙이면은 저는 안 될 건 하나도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생활, 사회생활에서 중요한 건 저는 책이라고 봐요. 저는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어요. 패턴이. 그전에는 막 열심히 이런, 육체적으로 막 일했는데 보통 이만 보 걸었는데 지금은 대부분의 시간을 책 보고 글 쓰고 이 상상하는 데 보내고 있어요. 그게 사실은 재밌으니까 하는 거예요. 무조건 재밌는 게 있잖아요, 자기한테. 뭐 어떤 사람은 옛날에는 술 먹고 노는 게 재밌었는데 지금은 깨달아가는 과정, 상상하는 그 시간이 너무 좋아요. 그 책을 많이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펴, 마음이 편해요. 돈에 관계없이 편해. 그래서 이제 그리고 그냥 무한 긍정으로 가는 거예요. 에, 어, 암튼 저기 부동산 시장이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현실은 현실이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유튜브 찍으면서도 많은 분들한테 제가 조언을 구해요. 어떻게 해야 좋은 방법이 있냐. 응? 갖고 질문을 많이 합니다. 만나는 사람한테. 그리고 이제 과거 사례도 많이 연구를 하고, 그래서 얻은 결론이 청라 삼동 영종 국제 신도시예요. 예. 반드시 내가 잘 살면은 내가 굉장히 잘 살아. 그럼 살 필요 없어요. 못 들어서 머리 아프게. 이거 집 사면은 세무서 가야지, 무슨 뭐 구청 가야지, 이거 머리 아파요. 못 들어야 내가 돈이 많은데. 남한테 양보하면 돼. 저는 내가 돈이 많다면은 좀 좋은 거 있으면 남한테 소개해 줄 것 같아. 너 이거 하라고 양보할 것 같아. 내 주변이 잘 살면 저는 자동으로 잘 사니까. 음, 그래서 제가 이 책도 선물하고 이렇게 좋은 글귀 있으면 이제 글로 보내드리는 이유도 제 주변이 잘 돼야 돼요. 영업사원의 마, 이 마음은 모든, 제가 아는 모든 사람이 잘 살아야 돼. 잘 돈이 있어야 부동산 사든 뭘 할 거 아니에요. 이게 누가 잘 됐다면은 지금 기분이 좋아요. 아, 저 사람이 잘 됐어. 아, 그러면 오피스텔 살 가능성이 올라가잖아요. <laughs> 에, 그리고 영업에 있어서 이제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유튜브 방송은 똑같아요. 일부터 시작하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갖고 백까지 가는 게 저는 이제 하나의 인생이라고 봐요. 처음부터 백을 가는 건 안 좋은 거예요, 사실은. 이게 조금 단계를 밟-, 밟아서 오늘은 저 사람하고 인간관계가 삼십 점까지 올랐다. 내일은 삼십, 다음에 만나면 삼십오 점. 계속 이제 올-, 조금씩 성장해 가는 과정을 즐기라고 저는 하고 싶어요. 예, 이제 조금 이제 하루아침에 되는 건 없다. 예, 이게 조금씩 하다 보면은 이제 사이가 좋아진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암세포에게 먹이를 주는 행동을 하지 마시고, 유전은, 나쁜 유전은 내 대해서 끝내요. 내 대해서 끝내는 방법은 내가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 좋은 생각을. 어? 어, 뭐 요즘에 진짜, 진짜 학교 다니지 말라는 얘기는 맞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제가 깨달은 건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더하기 뺄셈 이런 것은 초등학교만 나와도 충분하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특별히 학교에서 배워서 배울 건 없다고 봐요. 뭐 학교 지금 성공한 사람 치고 학교에서 나는 인간관계를 다 배웠다는 사람은 거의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요. 어, 십구 분, 이십, 원래는 다음부터는 유튜브를 한 오 분 안에 끝내려고 그래요. 저도 유튜브에서 막 그 뭐야 할까, 뭐 딱 와갖고 한, 한 시간짜리 가, 저는 근데 두 시간짜리 강의를 듣는 게 있어요. 두 시간 넘는 강의를 거짓말 좀 못해서 한 수백 번 듣는 강의가 있어요. 그게 뭐 어떤 강의냐면은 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 유튜브에 나와요. 자동으로. 근데 구독, 저는 구독을 거의 다 눌러요. 강의가 좋으면은. 그 사람이 좋아하니까. 사람은 상대가 좋아하는 걸 해주면 자동으로 성공해요. 그게 습관이 돼야 돼, 습관이. 뭐든지 습관이 돼야 돼요. 좋은 습관이. 그 습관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한테 도움되는 일을 해야 돼. 질투는 뭐냐? 암세포를 키우는 행동이에요. 질투는 내가 질투한다 해서 상대가 질투하는지 몰라요. 나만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 모두 남이 알아주지도 않는 질투를 왜? 질투하는 순간에 암 걸리는 거예요. 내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제가 나는 술 담배 안 했는데 암이 걸렸다. 술 담배보다 천 배 나쁜 게 질투예요. 시기하는 거, 화내는 거. 근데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두려움에서 화에서 하루아침에 벗어날 수 없어요. 꾸준한 독서, 글쓰기, 그리고 나를 되, 되돌아보는 거, 반성하는 거. 후회하고 반성은 다릅니다. 반성을 해야 돼요. 왜? 인간이 반성, 지가 뭐 신이야? 반성 하루에 몇 번씩 해야 돼요. 아, 저는 아차 올 때가 많아요. 아차 양기수라고 지어야 돼. 아, 내가 말이 많았구나. 아, 이 얘기는 안 했어야 되는데. 그 반성하다 보면 조금씩 고쳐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앵커놀이, 앵커놀이 항상 질문하고 들어주고 그걸 반복하시면은 성공하지 말라고 성공할 것 같아. 앵커놀이만 알아도. 그 앵커놀이에 대해서 더 자세히 듣고 싶은 분은 예, 연락 주세요. 음, 아주 네, 저렴한 비용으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요일 아침 이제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이제 출근해야 돼요. 예, 저는 출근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합니다. 저는 이 출근 제도를 만들어 놓은 그 누군가를 따르고, 따르고 싶지가 않아요. 저는 제 주체성을 가지고 주체력 있게 자발적으로 어, 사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발음 연습을 해서 제가 그런데 유튜브에서 많이 배우고 있어요. 저도요. 예, 발음 또박또박 하려고. 감사하고 오늘도 대박나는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